손바닥과 손등은 서로 마주 볼 수가 없다 그러죠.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손바닥을 이용해서 한번 만나는 거를 한번 해볼까 싶어요. 안녕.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안녕, 안녕, 빰빠라밤빰빰, 안녕, 안녕, 빰빠라밤빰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친구들한테 이제 이렇게 집중도를 좀 유도해 볼까 합니다.
음.
오늘 우리가 진행할 프로그램의 주제는 바다가 아프대요예요. 바다가 왜 아플까? 얼마 전에 막 태풍이 지나가고 장마가 오고 하면서 비가 많이 내렸죠. 근데 우리가 육지에서 만들어지는 쓰레기가 바다에 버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비가 많이 와서 우리가 육지에 버려졌던 쓰레기가 바다로 흘러가기도 하고, 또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기도 하고, 우리가 배를 타고 어디 이용을 하다 보면 그런 선박을 이용해서도 바다에 쓰레기가 많이 버려진답니다. 우리가 바다에 버려지는 쓰레기가 종이 같은 경우는 2년에서 5년이 썩는 데 걸린대요. 비닐 같은 경우는 30년이 걸린답니다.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30년에서 80년이 걸린대요. 스티로폼은 500년 이상이 걸린대요. 또 유리병 같은 경우는 100만 년이 걸린다고 하죠. 근데 이 플라스틱이 분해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아주 반영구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플라스틱이 썩질 않으니까 바다 위에 둥둥둥둥 떠다니다가 햇빛에 노출이 많이 되면 이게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게 부스러져. 그러면은 작은 물고기들은 새우나 뭐 미세한 그런 플랑크톤이나 이런 물고기들은 아, 먹잇감이구나 그러고 하고 작게 부서진 그게 먹잇감인 줄 알고 낼름낼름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속에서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쌓여지게 되죠. 그러면 그런 먹잇감을 그것보다 더 큰 물고기가 먹게 되고, 또 더 큰 물고기를 우리 식탁 위에 올려오는 우리가 반찬으로도 먹어지는 거예요. 너무나 심각한 그림이 하나 있어서 갖고 와봤어요. 저 새가 죽었어요. 그래서 뱃속을 봤더니 이 속에 이렇게 플라스틱이 많이 쌓여 있더라는 거예요. 생태계가 교란이 되면 전 지구적으로 확산이 돼가지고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라든지 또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게, 또 미세 플라스틱 이런 게 더 심각하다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이 바다 물고기가 한번 직접 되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다 물고기가 되어가지고 바닷속을 헤치고 나와서 그 바다의 심각성을 느꼈던 것을 사자성어로 표현을 하든지 그림을 그려서 표현을 해보고 그런 시간으로 수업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거기 네 귀퉁이 물고기가 되려면 내가 물고기 모자를 쓰는 거예요. 이게 쭉 펴요, 선생님. 쭉 펴서 여기가 이제 입구다 생각을 하면 바다 물고기가 돼서 와 헤엄쳐서 이렇게 뭐 병뚜껑도 있고 막 찔리고 막 그물도 해치고 막 이러면서 바닷속을 힘들게 힘들게 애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음,
그리고 나와서 이제 바닷속에 저렇게 심각한 것들이 있다는 거를 몸소 느껴보면서.
아, 이거 깜깜하네.
네, 그니까요.
사람도 지나갈 수 있어.
아, 이러니까 체감이 확 오네.
확 오네요.
네, 그런 느낌이 오는구만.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리얼하네.
그림자 바로 그냥.
<laughs>
밑에 왔다 갔다 해보는 시간을 갖는다는 말씀이신 거고.
네, 그래서 이렇게 바다사랑이라는 글씨를 사자성어를 한번 써보기도 하고, 제가 이제 오늘 프로그램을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안 그려왔어요.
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내가 이 심각한 바다를 속을 겪어보면서 바다의 이야기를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거죠.
<clears throat> 음,
예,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조그마한 액자를 만들어서 뭐 비치해도 되고 이렇게 좀 두꺼운 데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벽에다 걸어놔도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려고 합니다.
네네네. 그렇게 진행을 하시겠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 나오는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강사님들이 본인 재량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풀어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지.
뭐 그림을 하셔도 되고 소리를 하셔도 되고 아까 사행시라든가 아픈 마음을 또 소리로 <laughs> 표현해 본다든지 그렇게 해서 저희가 다 모이신 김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최대한 선생님들이 개발하신 교육안을 직접 나가시게 저희가 매칭을 다 할 거지만 원래 자기가 개발한 교육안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요 중에 내가 그걸 보고 변형할 수 있는 부분 또는 내 식대로 좀 간추리거나 더 할 수 있는 부분 또는 차시가 바뀌어도 되고요.
음.
그걸 활용하시는 거는 각각 강사분들에게 자율성이 있다라는 점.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